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가 최근에 엠백을 에이에스 하면서 좀 사건 사고가 워낙 많았었기 때문에 그걸 좀 정리하면서 이제 중고급 하이엔드 머신, 그러니까 중고로 이제 하이엔드 머신을 구입하셨을 때 참고하시면 좋은 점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근데 이게 또 장, 기기마다, 기기하고 모델마다 조금씩 다른 게 있어가지고 모든 걸 다 커버하지 못하고 좀 이제 지금 이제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대표적으로 이제 M100 그리고 슬레이어, 이거는 저희가 좀 많이 다뤄봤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네.
일단은 내가 중고 커피 머신을 구입을 할 거야. 근데 이제 엠백이 있어. 그러면 생각을 잘하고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지금 M100 같은 경우에는 했던 유통사가 어디 어디 있었지?
두리, 두리 트레이딩, 그리고 미건 시스템, 이알 코퍼레이션, 에이덴.
둘이, 미건, 이알, 지금 이, 지금, 지금 이알,
지금 이알이 하고 있죠. 근데 이알이 아티바 모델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알. 아, 어, 아, 네. 에이덴도 M100 한, 아, 에이덴도, 아, 아, 에이덴도 하고 있고.
네, 에이덴도 하고 있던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보면은 중고 머신은, 그러니까 중고라는 그 하이, 하이엔드 머신들의 문제점은 뭐냐면은 독자적인 규격에 뭔가를 써요. 뭔가가, <laughs> 뭔가를 해.
특별해.
어, 특별해.
그 모델에 특별한 것들이 있어요.
특별한, 특별한 뭔가 이렇게 좀 이제 결론은 infusion을 어떻게 손을 대냐의 문제인데 이걸 구현하기 위해서 무언가를 해. 근데 그게 <laughs> 부속이 고장이 나면 골치 아픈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엠백은 가변압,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이칠일 같은 경우에는 blooming,
음.
이런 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그리고 또 뭐 슬레이어 같은 경우에도 이제 또 infusion을 또 가변압으로 잡았는데 방식이 다르고 이러다 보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엠백은 지금 앞으로 이제 계속 나올 문제점, 커피 머신 문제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지금 현재 하이엔드 커피 머신들이 전부 다 고민하고 있는 게 뭐냐면 액정을 갖다가 어떻게든 집어넣으려고 해요. 왜냐면 아이티 기술을 접목시켜 가지고 뭔가를 갖다가 좀 설정을 좀 편하게 하려고 다들 노력을 하는데, 문제는 이 액정이 문제예요.
음. 이뻐요.
이쁜데
근데 망가지면 이제 난처해지죠.
<laughs> 많이 난처해야 돼.
서로 난처해지는 경우가 생겨요.
예.
그리고 M100 같은 경우는 최근에 보면서 느꼈던 게 저희한테 입고됐던 기계가 십사 년식 터치가 여섯 개, 키패드가 여섯 개였어요.
Pre 추출, stop, start, stop 버튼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지.
근데 거진 네 개거든요. 요즘 유통되는 것들이 거의 다 네 개인데 얘가 얘가 여섯 개짜리였어. 그랬을 때 제가 엠백에 대해서 미궁에 빠진 순간에 여러 군데 엔지니어분들께 여쭤봤던 결과 터치가 네 개 아니에요? 여섯 개인데? 아, 이런 <laughs> 반응이었어요, 다.
그, 그게 이제 연식과 이제 또 수입처에 따라서 버전이 다르고 이렇게 복잡하다 보니까 이, 이걸 갖다가 한 군데서 통합해가지고 관리를 해주면 좋은데 그런 데가 없어요.
저 문제가 많아지는 거죠. 음.
그리고 시, 실제로 이걸 제일 잘하는 데는 그 남양주 그 닥터스케일 근처에 있는 그, 그쪽인데 거기는 자기가 어, 자기가 그걸 자기네가 그걸 할 줄 안다는 거 알려주고 싶어 하지도 않아요.
쉽지 않아요. <laughs> 그치? 비밀이라. 아니야, 아니야.
개인 고객은 받고 싶어 하지도 않고. 이게, 이게 제가 봐서는 엠백이 처음에 국내 시장 들어왔을 때 프랜차이즈 중에서 일, 이랑 몇몇 업체가 이제 엠백을 썼는데 그때 아마 거기서 관리하지 않았나 싶어요. 롯데기공 쪽도 관리했던 것 같고 그래가지고 했는데 문제는 더 이상 이제 지금 액정 그 터치도 지금 국내 재고가 없을 거예요.
없어요.
국내 재고.
근데 있어도 문제가 뭐냐면 구형이, 이건 저도 정확한 시점들은 몰라요. 저야 뭐 사업을 시작한 지가 이십 년도기 때문에, 이십 년에 창업을 했기 때문에.
예.
근데 호환이 안 돼요. 수입사에 제가 이번에 엠백을 보면서 수입사들의 다 통화를 드려봤는데 호환이 안 된다는 답변을 너무 많이 받았어. 지금 끼시면, 왜냐면 그분들도 정확하게 안전빵으로 이거 네, 바꾸셔도 돼요라는 대답을 아무도 못 하세요. 왜냐면 보드 유에스비를 통해서 시스템을 업데이트하는 형태가 있거든요. 프로그램을 업데이트를 해야 돼. 그래서 파일도 받아봤는데 불안해하세요, 다들. 엔-, 이걸 두, 그 두리트레이딩 쪽에서도 불안해하시고 어디서 그냥 엔지니어분들도 불안해하시고 <laughs> 업데이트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라는 반응을 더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하이엔드 머신을 갖고 오면은 자기네 기능을 갖다가 옳다고 하고 보내요. 보내고 쓰게 하면은 나중에 사용해 봐야지 오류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얘네가 가만히 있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수정을 해. 조금 조금씩 수정을 하고 계속 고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한 이 년 정도 지나고 삼 년 정도 지나면 외형은 똑같은데 안이 너무 많이 바뀌어 있는 경우들이 은근히 있어요. 특히 M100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거의 완성이 됐지만 엠이백 나오면서 뭐 이렇게 되면서 이제 했지만 초창기 모델들 분명히 문제가 많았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이 그리고 새로운 뭔가 이게 가변압을 하는 거에 대한 방식이 이론적으로는 다 돼 있지만 이게 실제로 구현된 게 이게 계속 장기적으로 이게 쓰면서 이게 구현이 완벽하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써보지 않고 몰라요.
그죠.
그리고 그게 어떻게 바뀌었는데 그 디테일은 정말 갖고 온 얘들도 잘 모르고 이게 이렇게 쪼개져 버리면 쪼개져 버리면 갖고 온 얘들 잘 모르고 이게 다양한 문제점들이 생기더라고요.
음.
그리고 보니까 엠백도 뭐 잘은 모르겠지만 엠백도 아티바 모델이 있고 디티에이치 뭐 이렇게 뒤에 후속명이 또 있더라고요. 그 후속명이 다르면 분명 호환이 안 될 것이다.
<laughs>
그냥 암묵적으로 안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 그냥 들더라고요.
응.
왜냐면 키패드 한 번을 교체를 해도 여섯 개짜리 키패드에다가 네 개짜리 디스플레이를 바꿔 끼면 안 되겠죠.
아,
당연히.
그렇지.
시스템이 안 맞겠죠.
그렇지.
그런 개념? 뭔가 많이 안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니 함부로 손을 못 댄다.
그런 걸 좀 참고하시면 좋고, 그리고 지금 이알한테도 문의를 했는데 터치스크린을 지금 본사에서 안 보내준대요. 그래가지고 어, 그 신발리에서, 신발리에서 안 준대.
본사? 신, 신발리 본사?
그래가지고 어, 왜 안 주는지 모르겠대.
이태리에서부터?
근데 뭐, 뭐 이유가 있겠지. 거기서도 많은 이유가 있지만 그렇게 됨으로써 걔, 이제 그 사람 지금 이쪽도 주문을 했는데 해결을 못 하고 있는 거야.
응.
이제 고장이 났는데 터, 삼, 다행히 삼 구니까 두 개로 쓰면서 있겠지만 이거 재수 없으면은 정말 오래 가는 수도 있어.
음. 그쵸.
응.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저도 수입이 안 된, 안 된다. 대표님 찾았는데요. 삼 개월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괜찮으세요?
음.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보면은 이칠일도 보면은 에센셜로 가면서 액정을 갖다가 칼라에서 흑백으로 바꾸고 소-, 버튼을 집어넣은 게, 그리고 이칠일 같은 경우에 밑에 버튼이 있고 이러는 게 결국에는 그게 이제 완전 터치로 갔을 때 그 문제점.
오, 맞아요. 동그란, 맞아요. 터치가 오작동도 해요.
예, 오작동 오래 쓰다 보면.
터치라, 터치 스크린이라는 거는 일단 터치 방식들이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중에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게 지금 스마트폰 같은 이런 방식 내지는 조금 전 모델이 감압식.
음, 음. 강, 강압식.
감압식에서는 이제 눌리는 곳을 내부에서 오류가 생겨버리면 못 맞추는 경우.
음.
이런 터치 같은 경우는 디스플레이가 아예 나가버렸는데 디스플레이와 키판이 땜질돼 있는 경우. 그럼 이제 이걸 뗄 바에는 그냥 통째로 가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
아, 같이 바꿔야지. 아, 예.
그럼 비용은 더 많이 커지고.
근데, 근데 문제는 비용은, 예, 비용은 거의 이제,
그냥 핸드폰 액정 이거 가는 거 뭐 이삼십만 원 생각할 일이 아니니까.
음.
많아지죠.
이, 그래가지고 지금,
아, 네. 제가 추가적으로 요거 때 엠백 때 되게 재밌는, 재미없는 건데 원래는 새로웠습니다.
아, 아. 아, 이제 이건 이제, 예, 얘가 이 중고기계인데,
음, 요렇게 보시는 게 보이나요?
주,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가 지금 삼 그룹이었는데, 이번에 솔직히 그 머신을 가서 찍으려고 했어요. 찍으려고 했는데 도저히 일정이 안 돼가지고 사진으로만 남겨놨는데, 이쪽 보시면 지금 요쪽에 감압 그 가, 가변압 밸브가 두 개가 있고 요쪽이 없어요.
남기. 가변압 밸브.
이게 아마 어디다 갖다 팔았나 봐. 이,
저는 이게 원래 그런 줄 알았어요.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들어오고 에러가 계속 떠 있더라고. 그래서 아, 뭘, 뭐지? 근데 그, 그게 에러다라는 인식을 늦게 했어.
<laughs>
그리고 이제 우리는 어차피 입고하면은 다 영상을 찍어놓고 추출 테스트를 다 해놓기 때문에 작동 테스트를 다 하니까 그 영상에서 남겨놓는 거 이런 거랑을 봤던 건데, 이걸 깠을 때 여기에 커넥터가 덩그러니 <laughs> 이렇게 두 커넥터가 이쁘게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못 가. 이 자리가 분명히 같은 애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없네? 근데 심지어 작업도 그냥 너무 깔끔해. 뭐가 군더더기가 없이 원래 이랬던 것처럼.
아니, 이게 보면은 여기 업, 중고업자가 요 부분을 갖다가 어디다 갖다 팔아버리고, 아, 팔아버, 예, 예, 팔아버리고, 이게, 그러니까 이것도, 이런 것도 보면은 이 머신 수리업의 이제 힘든 점 중에 하나인데, 분명히 요거 구입한 사람은 이거에 대한 언지를 했을 거야.
먼 옛날에 언젠가 한번 쓰셨던지.
언지를 들었을 거야. 안 그러면은 이걸 살 수가 없지.
음,
이 가격에.
그럴 수도 있지.
이, 근데 얘기를 안 해준 거지.
근데
얘기를 안 해, 어, 어, 어.
여러 가지 변수가 있죠. 일 번, 여-, 얘기를 안 했다.
어.
이 번, 말을 했는데 소비자분이 솔직히 알아들었을 때 가변압 밸브가 하나가 없어요. 그래서 아, 그게 큰 이상이 있나요? 근데 저희가 뭐 어떻게 어떻게 조치를 해놨어요. 이렇게 말해버리면 사실 답 없어요. 되는구나 하고 뭐 더 이상 문제 없겠지.
어, 어, 되는 거, 문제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 이거 문제 없겠지.
<laughs> 소비자 입장에서 더 어떻게 더 캐봐요.
근데 실제로 가변압이 최소 딜러로, 딜러가 봐도 백오십 이상 정도 하니까.
이거 백 단위 밸브라 그랬어요.
응.
그래서 넘기지?
그 이, <laughs>
<laughs> 넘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음, 그 외에는 사실 이 아이가 이천십사 년식이었는데 정말 깨끗했어요. 저희도 열교환기 엠백이나 엠삼십구나 들어오면 열교환기 쪽 오랭을 가니까 뺐는데 어, 괜히 뺐나 싶을 만큼 <laughs> 너무 깨끗해가지고 갈았나?
어.
하지만 일단 뺐으니까 갈고 집어넣지.
어. 그래서
하여튼 어, 일단 진짜로 조치를 취해놓긴 하셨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매장에서 쓰실 때 유량 편차가 압력 편차가 너무 클 것 같아서 그냥 되돌려놨어요. 원래 저기 지금 그러니까 이분이 아마도 가변압 밸브를 빼시면서 지글러를 두 개를 다신 건지 산 것 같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유속을, 유속을 늦추려고.
음, 그 infusion 기능을 조금 맞춰주려고 하는 건지 그래서 풀, 지글러를 두 개 달아놓으셨는데 위에 거는 제가 자문을 구한 결과 이건 빼시는 게 나으실 것 같다 그러셔가지고 네!
어, 어, 어.
하고 빼버렸어요. 왜냐면 얘네 둘한테 없어요.
음.
일, 이 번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 그룹에는
그냥 아마 뉘앙스가 달라도 그냥 쓰면은 뭐 어차피 모르니까.
그쵸?
근데 이, 어, 이 아이는 뭐 문제가 좀 많았습니다.
쓰지 않은.
일단 이게 어쩔 수 없었던 것 중에 하나는 설치되어 있는 기계를 가져오신 게 아니에요, 점주님이.
어.
창고에 아마 잘 보관이 되어 있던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보안, 보안이 역시 그런 것도 위험해.
그래서 저한테 처음에 가져가시기 전에 그게 광, 어디, 어, 지방이었어요.
그런 것도 위험해.
그래갖고 제가 어딜 같이 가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일단 가서 보시고, 상황이 없었어요.
음.
가서 보시고 다음날 그냥 퀵으로 들어온 거라, 화물로 들어온 거라 볼 수도 없었지만, 이때 뭘 봐야 될까요? 라고 전화를 주셔서 그냥 일단은 작동을 시킬 수가 없으니 위판 까보시고 최대한 괜찮은지, 어디 스케일 튀어나와 있거나 게이지가 뭐 돌아갔거나 뭐 등등등 그런 거 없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라고 하는 정도밖엔 사실 작동을 못하니까 볼 수가 없겠더라고요.
깨끗한지 보고.
헤드 보일, 보일러 터졌는지, 얘는 다 독립 보일러다 보니까 음, 보일러 터진 것도 꽤 많이 봤거든요.
터질 수도 있어.
그리고 연식도 오래됐으니까 그 정도는 봐줄 수 있지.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런 게 있으니까 특히 지금 이제 중고 하이엔드 머신 중에서 이제 고민해 보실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러니까 좀 고민하실 것 중에서 이제 엠백은 실-, 지금 M100 계열들은 에이에스를 잘 생각하시고 고-, 고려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나머지 것들도 하이엔드 사시기 전에 이게, 이게 이제 굳이 이게 시-, 시중가보다 싸다고 구입하시는 것보다는 이게 지금 어디서 유통을 해갖고, 그, 왜냐면은 이게 지금 다들 부, 부속을 생각보다 못 구하는 데도 많고, 부속 안 주는 데도 있어. 심지어 안 주는 애들도 있어.
오...
뭐, 어, 있어도, 있어도 왜냐면 지네가 깔아놓은 게 그, 어, 그 <laughs> 귀중하니까.
있어도 약간 귀중하니까 자기들이 에이에스 나가야 될 수도 있는데.
음, 뭐 일단 뭐 시내소 이런 애들은 부속 안 주니까.
아, 그럴 수 있죠.
시내소, 시내소는, 시내소는 부속 안 주니까 그거는 뭐 예전부터 유명했고, 그래서 뭐 일단은 뭐 이런 것들 고민해 보시고 좀 진행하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네.
왜 이렇게 매혹시켰나?
음, 음.
<laughs>